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이렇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며칠 전에 저의 마음을 정말 힘들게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어떤 원망과 시비거리도 없게 하려고 노력한 일들이 있었지만 누군가의 눈에는 제가 하지 않은 일들이 보였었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하지 않은 일들로 인해 오해를 받게 되었을 때 제 마음의 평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제 마음을 말씀드리고 기도를 드렸지만 그래도 제 마음에는 어떻게 하면 이런 오해를 벗어날까에 대한 온갖 생각들이 떠올랐습니다. 마음의 평강이 전혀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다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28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래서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는 대신에 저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축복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했습니다. 그러자 전쟁은 내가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확신이 들며 제 마음에 평강이 찾아왔습니다. 말씀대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를 사로잡았고 답답하고 억울했던 마음은 거짓말처럼 사라졌으며 정말 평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의 교인들이 분열될 수도 있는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을 알고 그들을 이렇게 축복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지만 우리 주변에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일들로 인해 우리의 마음은 힘들어지고 무너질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이 무너진다면 가장 기뻐할 자는 누구일까요? 만약 내가 무너지면 내가 속한 공동체에도 균열이 생기게 됩니다. 나의 무너짐과 공동체의 균열은 아마도 사탄이 가장 원하는 것이겠죠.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 가운데 마음의 평강을 누린다면 그 어떤 상황도 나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여러분과 저의 삶에 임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